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점쟁이가 있었다. 그녀는 찾아온 이들의 미래를 모두 맞췄다. 그녀는 몇 달간 벌어질 사람들의 운명을 점치며 미래는 정해져 있으며 절대로 바뀔 수 없다고 덧붙였다. 어느 날 직장과 가정을 잃고 실의에 빠진 남자가 찾아왔다. 점쟁이는 그 남자를 바라보더니 살며시 고개를 저었다. 남자는 자신의 미래를 알려달라 사정했다. 점쟁이는 어쩔 수 없이 남자에게 벌어질 일을 알려주었다. 당신은 곧 사람을 죽일 것이며 그 일로 평생 감옥에 있을 것이다. 큰 충격을 받은 남자는 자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게 도와달라고 간청했다. 하지만 점쟁이는 미래를 바꿀 순 없다며 남자에게 그만 돌아가라고 말했다. 남자는 화가 났다. 어차피 모든 것이 나락으로 떨어진 자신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왔는데 미래에는 살인자가 될 것이라니. 남자는 점쟁이가 마치 자신에게 저주를 퍼붓는 것 같았다. 갑자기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끓어올랐다. 그리고는 품속에 숨겨두었던 칼을 꺼냈다. 점쟁이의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다.